너, 너 오 킬하면 신분 탈출시켜. 오. 나이스.
남자는 멈추지 않지. 빨리 존나 뛰어.
그건 맞지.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하, 이거지.
아니 킬, 아니 킬조이래. 케이가 왜 여기 있음? 나이스.
아니 저 미친놈은 잡.
혼자 잡았어.
나이스. 아이고.
응? 저기 안 죽나?
아니, 야, 에이스 왜 뺏음?
아니 어쩔 건데. 와우, 글량형이 너랑 동시에 해야 돼. 오! 이건가? 나이스.
야, 사이퍼. 아.
오, 나이스. 위에.
아, 까비!
까비.
아, 거기, 거기 바로 앞에 스카이. 나이스. 뭐야, 공을 썼는데, 이제? 오, 에이스?
우와!
오!
<laughs> 뭐야, 이거.
오, 글량!
아, 질렀다. 아, 구십칠. 잡아. 나이스. 스펙터 먹어도 되고, 저기 먹어도 되고. 나이스. 스펙터. 나이스. 라스트. 오우. 아우. 사 킬.
아하.
아니, 반응은 하네, 이제 나. 나이스. 에이스? 이제? 오.
오.
먹었잖아. 팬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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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텀. 와우!
이거지.
바로, 바로 앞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권총
<laughs> 바이퍼, 이씨, 개귀엽네. 여기 한 명 있다.
이제 못 뛸걸?
이 층 하나. 좆됐다. <laughs> 좆됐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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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놔줘, 놔줘, 놔줘! 오!
어디 어디가?
야, 어디야?
여기 잘못 뛰어온 거 아니었어? 와우.
<laughs> 아니, 저기 있었구나. 나, 나 케이오 쪽인 줄 알았어. 미안.
미친 인간을 만나.